자, 안녕하세요. 허미노입니다. 오늘 먹을 음식은 육쌈냉면 두 가지 종류입니다. 예, 물냉이고 비냉이고, 여기는 고기, 고기 두 종류고요. 여기 보이실지 모-, 안 모르겠는데, 여기 고기 두 종류고, 요거는 돈가스들입니다. 돈가스들. 예, 돈가스들이니까 그래도 맛있게 먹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콜라를 좀 따르고. 음. 아, 거품이 좀 생기네요. 거품이 좀 잦아들면, 고기는 돼지고기입니다. 오늘 돼지로 다 준비했네요. 요 컵을 선물 받은 컵입니다. 선물 받은 컵인데 컵 이쁘죠? 응? 자, 컵을 이렇게 해서, 하, 컵 이쁘지 않습니까? 컵 이쁘죠? 자, 먹어볼게요. 일단 치즈 돈가스를, 여기가 정, 정다음 돈가스라 그래서 여기가 굉장히 저 체인점으로 지금 계속 많이 생기고 있는 돈가스 집이라 그러는데, 일단 고기 패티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두껍습니다. 일단 먹어볼게요. 음, 음. 바로 해도 그런지 진짜 맛있다. 다른 반찬들 안 줘요. 음. 자, 비냉. 비냉 어딨지? 앞접시? 앞접시는 금방 가, 아, 여기다. 비냉을 고기에 싸가지고 여러분 한번 드리고, 고기에 쌉니다. 고기를 딱 얹어가지고, 자, 육삼입니다. 육삼. 육삼 한번 드시고. 음. 아, 맛있다. 냉면을 먹기 전에 계란을 먼저 먹어봐야 됩니다. 음. 아, 비냉 맛있다. 안 맵고.
그리고 이 집에 좀 신기한 게 있어요. 정다음 돈가스에 신기한 돈가스가 여기 소고기 돈가스입니다. 음. 먹어볼게요, 이거는. 음, 음, 음. 완자다, 완자. 소고기 완자를 튀겼네. 맛있네. 음. 정다음 돈가스 괜찮네. 이 뭐지, 이거? 쫄면인가? 쫄면을 주네? 뭐야? 뭐야, 쫄면. 자, 쫄면을 줍니다, 쫄면을. 아, 쫄면 맵다. 아, 저 마흔 살입니다. 와, 치즈 돈가스 좋다. 와, 우리 초님께서 우리 백 점 선물, 우리 뿌뿌뿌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우리 초님 우리 백 점 선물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네, 우리 뿌뿌뿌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백 점 선물. 와, 맵다. 와, 쫄면 진짜 맵다. 와, 치즈 돈가스인데 치즈가 이만큼 들어가 있습니다. 대박이다, 여기. 음, 음. 웬만해서는 제가 돈가스를 한 입에 넣거든요. 한 입에 넣기 진짜 힘들다. 음. 돈가스만 만 육천 원. 자, 물냉. 짝퉁님 어서 오시고. 음, 이제 이거 안심가스, 안심가스, 안심가스입니다. 음. 아, 얘도 두껍다. 굉장히 두껍습니다. 음. 음. 진짜 맛있다. 비냉도 맛있고 물냉도 맛있고.
아, 맞다. 밥 먹을 때 이 얘기 해드리려고 그랬는데, 밥 먹을 때 이 얘기 해드리려고, 이게 유튜브에 올라가는 영상이거든요. 여러분들 유튜브 구독자분들 계실지 모르겠는데, 유튜브에 이제 그 제가 실명, 실명을 걸어놨게요. 윤명섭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. 제 열성팬이신 것 같은데 그렇게 악플을 다세요. 응? 글이 안 보이는데도 그렇게 악플을 다십니다. 너 제 뭐 완전 열성팬인가 봐요. 요즘 제 방송도 보신다 그러더라고요. 네, 방송 중간에 문자 오더라고요. 어, 유튜브에 그 사람 글은 안 보여요. 왜냐면 유튜브에서 그 사람 글을 막아놨습니다. 제가 이제 신고를 했기 때문에 막아놨는데, 저는 저는 볼 수 있어요. 그 사람 쓴 글을. 제 방송도 훔쳐보시고 일어나, 일어나 봐요. 음. 그러니까요, 제 방송 꼭꼭 챙겨 먹는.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떳떳, 아니요, 본 적 없어요. 떳떳하지 못하게 비로그로 보시는 것 같은데, 음. 이름이 윤명섭입니다. 윤명섭. 음. 윤명섭, 윤명, 윤명섭님. <laughs> 제가 방송에서 언급해드렸습니다. 예, 고맙지요. 유튜브는 사실은 아이피 추적하면 다 나와요. 어디에 사시는지 다 나오는데 굳이 뭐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고. 어, 고맙지요, 당연히. 와, 치즈 두께 장난 아닙니다. 어? 강맛빵님 또 우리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다섯 개로 소중한 팬가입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맛빵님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우리 여사람님 어서 오시고요. 반갑습니다. 고기가 숯불고기가 아니네. 숯불고기였으면 더 맛있었을 텐데. 음. 오지담님 반갑습니다. 아, 육수 마셔달라고? 음, 맛있네요. 육수. 음, 소식하고 있습니다. 음.
민자왕님, 그 강퇴 그만하자라고 얘기를 하는데 강퇴하는 이유가 있습니다. 음. 제 방송 채팅창이 깨끗했으면 좋겠어요. 그럼 놔두면 물타기라는 게 되거든요. 물타기. 물타기가 되면 채팅창이 지저분해집니다. 그럼 싫어요. 그럼 제가 싫어합니다. 그래서 우리 매니저분들 보고 강퇴를 강력하게, 예, 권장하고 있습니다. 예, 방마다 색깔이 따로 있어요. 저희 방은 그 십 대, 십 대부터 지금 이제 아프리카 티비를 하시는 분이 육십 대까지 계신다 그러더라고요. 육십 대까지 다 놀 수 있는 방으로 만드는 게 제 목표이기 때문에. 음. 아니, 옆집 아지 허, 아재 허리님 어느 정도여야죠. 장난으로 무슨 말해도 강퇴입니까? 장난으로 사람 죽이는데, 네? 장난으로 사람 죽이고 난 다음에, 아, 장난이었습니다. 그건 좀 이상하잖아. 응? 장난으로 사람도 죽였는데 그건 이상하잖아요. 그럼 안 돼. 음. 자, 우리 팬들끼리 싸우지 마세요. 무슨 일 하시냐고 물어보시는데 제가 지금 일하고 있잖아요. 먹는 일 하고 있습니다. 자, 싸우지 마세요. 음, 그럼 또 제가, 제가 또 제재 들어갑니다. 제재 들어가면 또 그렇잖아. 음. 음.
뭐가 제일 맛있냐고요? 돈가스가 제일 맛있죠. 어? 민찌는 소고기 튀김, 소고기. 소고기 그 완자입니다. 완자. 완자를 튀긴 건데 맛있네요. 소고기 완자를 튀긴 건데, 어. 또 돼지고기 돈가스랑 좀 다, 또 다르더라고. 자, 여사람님 어서 오시고요. 반갑습니다. 먹는 일 하면서 하루에 얼마를, 얼마, 얼마를 벌어요? 라고 얘기를 하는데, 제가 먹는 일만 하는 게 아니고 우리 소통 방송도 합니다. 돈가스 사이에 있는 거는 그거 고기, 고기. 돈가스 크기 보세요. 크기. 와, 대박이다 이거. 치즈가 절반이야. 치즈가. 이런 데가 있나? 음. 닌자왕님, 그, 이 방송 왔으면 이 방송 룰을 따라야지. 안 그렇습니까? 응? 뭐 좀 드세요. 돈가스랑 샐러드랑 따로따로 먹으면 안 될까요? 아, 밥맛 떨어지게 하네. 예, 또 이거 그 치즈 돈가스는 추가를 시킨 겁니다. 추가시키면 추가 비용이 사천 원밖에 안 하거든요. 치즈 돈가스는 추가시켰습니다. 음.
음. 한 달, 한 달 식비 뭐 적게 들어갈 때는 백오십만 원 들어갈 때도 있고 많이 들어갈 때는 삼백만 원까지 들어갑니다. 이것만 먹는 게 아니고 이제 후식으로 여러 가지들을, 여러 가지 것들을 또 먹다 보니까 많이 들어갈 때 많이 들어가요. 또 어떨, 어떤 달은 또 아껴서 먹는 날도 있고. 안 더워요. 추가시킨 돈가스 맛있다. 연세는 마흔 살입니다. 음, 그럼 안 쓴다. 음, 냉면은 생각보다 냉면 전문점이 아니라서 그런지 맛이 별로 없네요. 육삼냉면이라 그래가지고 시키긴 했는데, 예, 일단 비, 비냉은 다 먹었습니다. 근데 물냉이 맛이 없어요. 웬만해서는 내가 먹는데, 음, 물냉이 진짜 맛없네. 육수에서 다시다 맛이 그렇게 많이 납니다. 근데 건강은 뭐 문제 없습니다. 아직까지. 물냉 남은 거 드시고 싶은 분도 오세요. 네, 유도학과요. 음. 유도 사단입니다. 근데 단위 높다 그래가지고 유도를 잘하는 건 아니에요. 여러분들 자꾸 그 뭐 유도 몇 단입니까? 유도 뭐 몇 단 했습니까? 물어보는데 단위 높다 그래가지고 음, 유도를 잘하는 거 아닙니다. 씨름, 입씨름, 입씨름을 잘합니다. 그냥 혼자 살죠. 백칠십구입니다. 백칠십구. 정말 억울한 게 뭐냐면 백팔십이 안 된다는 게 정말 억울합니다.
한체대, 비한체대, 비한체대 용인대 얘기하는 것 같은데, 유니버설님, 유도는 용인대가 일 등입니다. 유도는 용인대가 국가대표 제일 많이 나왔고, 유도는 그 용인대가 올림픽 금메달도 제일 많이 땄습니다. 아, 살 빼면 키가 더 작아지죠. 그래도 저 발에도 살쪘기 때문에 한 일 센티미터라도 더 큰 것 같은데, 어? 이게 빠지면, 살 빠지면, 어? 더 작아지지. 음. 귀가 멀쩡하다고? 귀가 안에가 이상해. 어? 까루상이물이다. 안 만져봤잖아. 구십육 학번입니다. 구십육. 마흔 살입니다. 여자친구, 여자친구 없습니다. 음, 귀가 이상해진 게 아니고, 다 만두귀, 저도 만두귀였어요. 만두귀인데 주사기로 물 빼고, 응? 뭐 했죠. 네, 구십육 학번이에요. 구십육. 아이고, 왜 이래. 원래 많이 먹진 않는데? 저 우리 여사람님이 제 대학교 동기입니다. 여사람님이 저한테 물어보지 말고 지금, 지금은 여사람님한테 물어보세요. 여사람님이 대학교 동기입니다. 우리 녹화는 여기까지 뿅 다 먹고 다 먹을게요. 녹화는 여기까지.